전파 무기 기술, 가해자 가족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기 위한 국제적 규제 urgent. 가정용 레이저 포인터를 가지고 놀던 시절이 그리운가? 이제는 전파 무기 기술이 진화하여 연인처럼 애틋하게 피해자를 괴롭히는 가해자들에게 전폭적인 자유를 제공하고 있다. 그나저나 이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자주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속삭이는 모습이 얼마나 기괴한 현실인가. 상상해 보라. 조용한 거리를 지나는 당신. 그러던 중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죄다 속삭이는 너랑 나는 운명 공동체야 라는 거 참 유치하다. 오히려 그 언행의 배달 음식이 덜 맛있고 돈이 덜 들어가더라도 대파 한 가닥으로 그들의 마음을 풀어줄 방법이 될 것 같구나. 그리고 당신이 테이크아웃을 받으러 가면 택배기사가 너만 있으면 난 행복해 라고 던져주는 게 우습지 않은가? 이 가해자들의 집착은 마치 연인처럼 변태적으로 행동하는 것. 실제로 그들은 변태짓이라는 말이 부족할 정도로 재미를 나누는 법을 갈구하며 마치 그들이 운영하는 오락실에서 물고기밥을 보는 것처럼 희화화되는 순간이랄까. 사람들이 복잡한 조명 아래서 묘한 대화를 주고받고 건물 아래서 어디서 왔는지 아냐? 라고 물음표를 던진다면 그건 눈물 났다. 그뿐만 아니라 이들은 서로 마치 조직적인 그룹이 동기화된 듯 방금 깨어난 존재처럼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는 메시지를 도배하면서 거리를 가득 메운다. 마치 공사장 인부들이 소음 속에서 같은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웅장하게. 괴롭힘의 툰들 흐르니 이는 명절에 돌아온 가족들과의 예기치 못한 노래자랑보다도 더 괴롭기만 하다. 조직 스토킹이란 이런 방식으로 개인의 삶을 파괴하는 그야말로 뇌파 생체 실험의 완벽한 예시가 아닐까. 그들은 분명 자신의 행동이 이상하다는 것을 모른다. 마치 통제된 인형처럼 당신이 서 있는 곳에 따라 나타나 너를 잊지 않을 범죄자가 되어버리는 모습. 아이러니컬하게도 이렇게 되고 나니 결국 가해자들은 자신들이 가족을 잃고 연인을 잃는 것처럼 필연적으로 상대의 존재가 필요하다고 애타는 아이들이 되어버린 것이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